똥밟았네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화려한 햇살이 나를 감싸네. 나만 바라보는 시선을 느끼며 거들먹 거들먹 걷다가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새로 산 구두가 맘에 쏙 들어 날아갈 듯 가벼운 발걸음으로 또각또각또각 걷다가. 잘한다. 또 여사님 차례예요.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아 오늘따라 허리가 하나도 안 아파. 가슴을 쫙 펴니 신녀는 젊어진 듯 성큰성큰 성큰 걷다가 똥 밟았네 똥 밟았네 똥 밟았네. 하하야 어디 갔노?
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길고양이 항아리가 나를 노려고 눈썹은 또 질 수 없다 나는 승급서 눈을 그라리며 걷다가 똥 빨갛네 똥 빨갛네 똥 똥 똥 똥 밟았지롱 똥 밟았지롱.